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오늘이 제가 이제 영상을 2차 영상을 올린다고 했다가 이제 못 올렸습니다. 제가 일이 바빠가지고. 그런데 이제 우리 이제 3개월 되신 분하고 2개월 되신 분이 입변, 오리지널 입변이 어떻게 봐야 되는가, 그 문자가 들어와서 한번 <laughs> 제가 영상에 담아 봅니다. 오리지널 입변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나사지가 없이 그냥 삐죽한 난초를 이렇게 보고선 입변이라고 이제 우리가 많이 이제 그 얘기를 간초롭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입변 개체는 여러 가지로 보이죠. 이제 입이 제가 이제 조금 좋은 난초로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좋은 난초 개체를, 얘도 입변입니다. 제가 이 입변으로서 제가 얘를 두 분으로 이렇게 배양을 하고 있는데, 두 분으로 배양을 하고 있는데 꽃은 못 봤죠. 근데 뭐 제가 여기서 꽃 얘기할 것은 아니고, 우리 선생님 이제 입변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입변이고, 이제 단엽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전번에 한번 <laughs> 얘기한 적이 있어서 그것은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를 않고, 입변은 이렇게 보시면 이런 난초에도 이 나사지가 살짝은 보이죠. 지금 얘도 잔나사지는 보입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얘들 보고도 이제 장단엽이라고 이제 할 수도 있죠. 이렇게 보시면 장단 잎도 탱탱해 가지고 잎도 탱탱합니다. 얘가 탱탱한데 장단엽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저는 얘가 입변 개체로 제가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얘는 산반도 살짝 깔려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희끼하게 산반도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백올도 좋고, 뭐 이제 뭐라고 하면 장단엽성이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제가 우리 선생님들 한번 오리지널 입변을 한번 영상에 좀 담아줬으면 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얘는 제가 오리지널 입변이라고 제가 말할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 입변. 자, 이렇게 보면 장단엽성으로도 볼 수 있지만, 저는 그냥 입변으로서 우리 선생님들한테 한번 육안으로 한번 이렇게 보시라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잘생긴, 이 정도면은 이쁘게 입변 치고는 이쁘게 잘생긴 난초입니다.
입변치고 잘생긴 난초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얘도 처음에는 뭐 젓가락 단엽이라고 <laughs> 했던 게 아닌데 이제 이렇게 난초가 이렇게 이제 커지니까 이제 젓가락 단엽이라고 이제 이렇게 제가 전번에 한번 얘기를 했죠. 젓가락 단엽이라고. 근데 따지면 얘가 까락지 입변, 얘도 그냥 까락지 입변입니다. 사실 이렇게 보시면은 까락지 입변. 백월도 아주 좋지요. 예, 백월도 좋고. 근데 얘가 이렇게 보면 얘는 나사지가 이렇게 보입니다. 나사지가 보이고 올 신화는 이제 더 크게 나오고 있지요. 예. 올 신화는 진짜 단엽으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올 신화는 단엽으로도 나오고 얘가 서반으로도 나오고 그럽니다. 얘가 서반으로도 나올 때도 있고 <laughs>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이렇게 일반 민출로도 나오는데 이렇게 보시면 서반이잖아요. 예, 보시면은 이게 작년 초기인데 아직까지도 반이 이렇게 남았어요. 지가 얘는 두 번을 키우고 있는데 하나는 서반이 확실하게 아주 그냥 허여스름하고 누르끼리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얘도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보셨을 적에 이게 제가 얘기는 까락지 입변이라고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 아닙니다. 까락지 입변. 까락지라는 것은 <clears throat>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 까락지라는 건 변이 이게 가늘고 백골이 이렇게 깊으지요. 백골이 깊기 때문에 그냥 까락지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본래는 이렇게 얘 보고는 이제 장단엽이라는 건 요 근래에 들어와서 이제 장단엽, 젓가락 단엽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옛날에 이제 이렇게 부르기 좋게 이제 까락지 입변, 까락지 변까락지라고 이렇게 많이 했어요. 변까락지라고 이렇게 이제 백골이 깊기 때문에 이제 변까락지라고 이제 이름을 부르기 좋게 이제 그렇게 부른 거죠. 예. 이렇게. 근데 이제 요즘 요 근래에 와서 이제 젓가락 단엽이라는 <laughs> 소리가 이제 이렇게 생겨나서 이제 또 호칭이 이제 또 젓가락 단엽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이 입변은 내가 판단해서 그냥 입변 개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입변 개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입변 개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제가 먼저 보여드렸던 얘는 지가 그냥 입변, 오리지널 입변이라고 제가 우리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오리지널 입변. 얘 키는 지금 한 8에서 9cm, 10cm 가까이 됩니다. 10cm. 10cm 가까이 되고 옆면폭은 뭐 한 0.9, 0.85에서 0.85에서 0.9까지 나오죠. 이렇게 폭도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뭐 누가 이렇게 봐도 그냥 장단엽이라고 해지요. 예. 근데 이제 오리지널 입변이라고 생각하시면 제가 우리 선생님들한테 그렇게 이렇게 말씀드려 드리는 겁니다. 예. 이제 제가 이번 주 일요일이면은 난시를 제가 다 지게 되면은 이제 우리 선생님들도 이제 오셔서 차 한 잔도 마시고 갈 수 있는 공간이 이제 생깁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 오셔서 이제 이렇게 얘기도 좀 좌담도 좀 나누시고, 제가 뭐 난초는 좋은 난초는 많이 갖고 있지를 못합니다. 제가 이렇게 왜냐면 난시를 노다지 없어서 뭐 조금 배양해다가 또 난시를 뭐 이렇게 철거한다고 <laughs> 해서 난초를 다 치우느라고 또 이렇게 치웠고, 작년에도 그 난시를 또 비워달라고 그래서 산에다 갖다 많이 심었는데 누가 다 파갔다고 얘기했죠. 산에다 지가 많이 갖다 심었어요. 애지간한 건 산에다가 <laughs> 심어놨는데 산에다 가식을 쫙 했었는데 그 이제 많이 가져갔더라고요. 이제 그러면 뭐 가져간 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뭐 그분이 필요하니까 가져간 거고 키워볼만 하니까 가져갔다 생각하면 되겠지요. 그래서 제가 뭐 난초는 그렇게 많이 없고 그냥 한 100여 분 정도 이렇게 이제 난실 지으면 갖다 놓고 이제 금방 또 금방 늘어납니다. 왜냐면은 뭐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또 난초를 많이 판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100개, 200개, 300개, 뭐 1000분, 뭐 700, 800개씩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난초 한 군데에서 한 500개, 300개씩만 사오면 금방 난시 꽉 차버리죠. 근데 그것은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의미가 없고, 이제 이 난초라는 것은 이렇게 저는 그렇습니다. 난초는 지가 산에 다녀가면서 산채도 좀 하고, 또 제가 생강근도 많이 선생님들한테 많이 이렇게 판매도 하고 무료 나눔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총 무료 나눔 한 걸로 봐서는 약 한 400, 500명한테 제가 무료 나눔을 한 것 같습니다. 한 400, 500명. 작년 그렇게 같은 경우에는 작년 그렇게 한 2년 전 초창기죠. 3년 전에 그때는 1년 내내 무료 나눔 했습니다. 1년 내내 무료 나눔. 그때가 한 300명, 한 300분한테 제가 무료 나눔을 드렸죠. 한 300분한테 무료 나눔을 한 300명. 그래서 제가 모르긴 해도 약 한 400명은 넘을 거고 500명 가까이는 좀 안 될 테고 그럴 겁니다. 제가 무료 나눔 한 횟수가 그렇습니다. 횟수가. 제가 이렇게 나눠준 횟수가 약 한 400, 500개 정도 이렇게 무료 나눔을 하지 않았을까.
이제 제가 그때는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때는 무료 나눔을 많이 했죠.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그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뭐 제가 뭐 무료 나눔 할 때도 없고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않고 산에만 슬슬 그냥 운동 삼아서 다니고 그랬었죠. 그리고 그때는 뭐 제가 적극적으로 이 난초 판매도 하지 않고 그렇습니다. 제가 그러다가 이제 회원수가 이제 1000명이 넘어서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좀 한두 개씩 판매하기 시작해서 이제 지금까지 왔죠. 지금까지 왔는데 뭐 제가 뭐 큰 난초는 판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동자묘 좀 판매 좀 했고 또 이웃집 계신 분들 거 제가 판매를 많이 해드렸고 그렇죠. 저는 뭐 난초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판매를 많이 못했죠, 제 난초는. 그래서 이제 제가 난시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제가 좀 난초를 좀 고루고루 좀 갖춰 놓고, 저는 뭐 난초도 난초지만 또 야생화 또 뭐 이렇게 풍란 종류, 다육이 이렇게 고루고루 그냥 취미로 하려고 합니다. 저는 취미로 이제 그런 애들 또 키우고 눈으로 이제 제가 재미로 느낄 수 있는 난초, 이제 제가 재미로 보고 제가 느껴야죠. 뭐 제가 이제 뭐 누차 말씀드리겠지만 뭐 나이 먹어갖고 무슨 뭐 이 난초를 뭐 황금 갈퀴 긁듯이 긁던 시절은 지나갔고 <laughs> 그냥 이제 재미로 이제 그 뭐라고 하나 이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차원에서 그런 것도 하고, 블루베리도 이제 좀 심어서 제가 키워서 따먹고 그럴 수 있는 공간, 이제 그런 거는 이제 그 옆에 같은 데다가 이제 하면 되는 거고, 어쨌든 그 겸사겸사해서 그쪽으로 가는 것은 뜻은 그런 뜻입니다. 뭐 제가 난실 져서 뭐 분양하고 이렇게 칸 막아서 분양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제가 재미로 해놓은 걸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 우리 선생님들 이렇게 잘 보셨죠? 예? 자, 오리지널 입변, 오리지널 입변이라고 제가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얘는 두 촉이고 이제 곧 신화 올리겠죠. 예? 얘가 지금 분주를 해서 심어놓은 지가 한 달 정도가 됐습니다. 한 달 정도 되니까 이제 곧 신화 올릴 겁니다. 앞으로 한 달 안으로 올릴 겁니다. 한 달 안으로, 얘가 한 달 안으로 올릴 거고, 또 다음에 또 입변, 장단약 같이 생긴 입변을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또 한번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판매 내일 그 현충일 내일 판매는 제가 한번 특별 판매로, 내일은 특별 판매 1차, 2차로 해서 제가 특별 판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한 8시쯤에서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제가 저렴하게 특별 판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일 1차에도 하고 2차에도 하고 내일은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다음날 금요일날 가만히 있어 봐봐. 이제 내일이 금요일, 내일 목요일이죠. 목요일 날 이제 금요일 날 배송하면 토요일 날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내일은 특별 판매를 제가 저렴한 가격을 한번 이벤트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일 1차, 2차. 1차는 8시에 영상을 올리고, 8시에 올리고, 2차는 제가 2시 정도에, 2차는 2시 정도에 저렴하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무료 나눔식으로 저렴하게 한번 제가 2차 판매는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택배비만 받을 <laughs> 정도로 그렇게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선생님들 그때 좀 보시고 많이 가시기 바랍니다. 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또 자, 한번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고 맞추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까락지변. 얘 보고 그냥 이렇게 젓가락 단엽이라고 합니다. 예. 젓가락 단엽이라고 했는데 까락지 입변, 까락지 입변이라고 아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잘 보세요. 까락지 입변. 판매하는 거 아닙니다. 얘는 제가 종자목으로 배양을 해놓은 겁니다. 이런 애들은 지가 뭐 끝까지 난초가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이런 난초는 어디 가도 <laughs> 산에 가도 이런 난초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산에 가도 그렇게 많지 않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판매는 난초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보여달라고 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니까, 자, 입변 개체입니다. 자, 이렇게 잘 보시고, 이 끝들이가 희끼디끼 된 건 산반기가 있는 겁니다. 우리 선생님들 잘 보세요. 그러니까 산에 가셔도 이렇게 잎이 끄띠끄띠 이렇게 희끼디끼 되면 가져오세요. 걔들은 끝산반식을 해서 또 그런 애들이 또 이렇게 밑으로 물고 내려오면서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잘 봐두셨다. 또 이렇게 산에 가시면 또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선생님 늘 건강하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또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우리 선생님들이 보여달라는 거 있으면 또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한은 제가 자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